함께 배워요 인터넷 정석.
안녕하세요. 인턴의정석 태린쌤이에요. 오늘은 베이직컷트 중에 원랭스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원랭스는 단차 없이 한 선에서 만나는 커트인데요. 요즘 원랭스를 이용한 대표 디자인은 tassel cut입니다. 다만 tassel cut은 끝부분이 뭉쳐지지 않고 살짝 아웃으로 커트선이 빠지도록 유도한 디자인 커트고요. 저희는 베이직 커트인 원랭스 커트를 자를 건데요. 손으로 잡고 커트하는 버전도 있지만 comb 커트라고 해서 손 대신 빗을 이용해서 자르는 커트도 있습니다. 원랭스 커트를 자르는 고객님의 모질이 곱슬에 가까울수록 텐션을 거의 없게 하여서 커트를 하여야 고객님이 머리 말렸을 때 뜨지 않고요. 곱슬 모발일수록 마른 머리로 커트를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첫 단은 가이드라인을 설정하는 구간이에요. 이 길이를 설정할 때 어깨선이 닿지 않게 자를 거면 옆머리 거울 보고 어디까지 자를지 생각하고 빗살로 뒷머리까지 쭉 길이를 측정해서 자르고요. 긴 머리 원랭스는 손가락으로 잡고 자르시면 됩니다. 자, 원랭스 처음에 자를 때 다들 자격증 따실 때 보셨듯이 4등분 섹션 타주시고 4등분 탈 때에는 ear point 또는 ear back point 기준으로 잡고 가발은 옆에 너비가 엄청 넓지 않으니까 ear back point 기준으로 할게요. Ear back point 기준으로 잡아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ear back point, 그 다음에 뒤에 center parting, 다들 이거 아시죠? Center parting ear to ear 4등분 기본 섹션. 자, 이때 섹션 탈 때는 nape point에 손가락을 얹어놓고 쭉 일자로 타주셔야 섹션이 고르게 타집니다. 자, 그리고 바로 한 2cm 정도 너비로 horizontal 섹션 잡아주시고요. 보시면 horizontal 섹션 타주시고요. 자, 원래 오른손 기준으로 하면 정중앙에 손가락 대고 정중앙에 손가락 대고 쭉 가로로 horizontal. 원랭스 가이드라인 설정은 끝에 길이에서 한 15cm 정도 잘라볼게요. 고객님은 등이 여기 끝까지 있겠죠? 그러니까 긴 머리 버전 원랭스는 손가락으로 잡고 가위질 이대로 놓고 옆에 빗으로 자를 때는 손가락 두 마디를 넘어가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생성이 되면 좌우 대칭, 첫 단 좌우 대칭 먼저 맞춰보시고 좌우 대칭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하면은 다시 잡고 맞춰서 잘라줍니다. 자, 이대로 두 번째 단 굵은 빗살로 2cm 정도 떠주시고 반대쪽도 가운데 정중앙 손가락 찝고 잘 맞춰서 얇은 빗살로 쭉, 자, 두피까지 빗질 해주시고 쭉 내려서 가이드라인 맞춰서 잘라줍니다. 다음 단 이어서 정중앙 찍고 얇은 빗살로 15cm를 잘랐는데 쇠가발이라 자를 게 없네요. 자, 올라올수록 살짝 라운드가 되잖아요, 두상이. 그래서 빗살도 살짝 굴려주시면서 horizontal 섹션 타시면 됩니다. 사실 자격증 때부터 원랭스, 그래주, 레이어 계속 하는데 인턴 때도 똑같이 원랭스, <laughs> 그래주, 레이어 항상 반복해요. 어차피 그때 땄다고 해서 완벽하게 원랭스를 하는 게 아니고 안 하다 보면 또 잊어버리기 마련이라서 미용은 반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선은 가이드라인이랑 눈이랑 원래 위치가 최대한 맞춰줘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내릴 수 없으니까 최대한 가이드라인이랑 눈이랑 잘 보이게끔 내려서 자르는 게 좋고요. 내가 만약에 살짝 서서 이렇게 자른다고 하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시선에 따라서 휘어질 수 있으니까 자세를 낮추셔서 커트를 해주세요. 마지막 단 피봇이라고 하는 게 이제 피자 알죠? 피자. 피자 자르는 듯이 이렇게 빗질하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피봇으로 빗질을 해주시면서 잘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사이드 역시 왼손으로 섹션 탈 곳 찝어주고 오른손 맞춰서 horizontal 타주시고요. 아, 짧게. 이게 사람은 어깨가 있다 보니까 연결할 때 뒤에서 한번, 옆에서 한번, 그 다음에 앞쪽으로 와서도 한번 이렇게 세 번 나눠서 잘라야 보였을 때 어색함이 없어요. 우리가 가발로 연습할 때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하는데 앞으로 이제 사람 머리를 자르려고 우리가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이왕이면 이렇게 어깨가 있는 걸 사서 같이 연습하시면 나중에 도움이 더 됩니다. 와, 근데 자를 게 너무 없네. <laughs> 자를 게 너무 없어요. 자, 여러분들은 20cm 자르세요. 처음에 아깝다고 조금 자르지 말고. 자격증 때는 막 45도 해서 손 잡고 이런 거 했잖아요. 네, 여기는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헤어렌즈 잡고 굵은 빗살로 horizontal.
똑같이 내려서 자, 혹시나 이렇게 어깨선이 닿아서 이렇게 일자로 자르면 이게 원랭스가 아니지 않냐 할 수 있는데, 일단 원랭스를 미용인들이 이렇게 붙여 다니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대로 커트를 해놔야 봤을 때 원랭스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커트할 때는 자리를 자르는 곳에 맞게 계속 이동해 주시면서 자르셔야 돼요. 그리고 다 잘랐으면 정면으로 봤을 때 떨어졌을 때 좌우 대칭이 맞는지 체킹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인턴의정석 태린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인턴의 멋진 연습 함께 할 수 있는 재능 있어. 바로 여기서 시작해. 함께 배우는 날들. 인턴의 정석, 정석, 인턴의 정석.